안녕하세요. 좌파시 있는 남자 팩맨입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에서 내놓은 메가서울 업그레이드 후폭풍이 아주 거세게 몰아치고 있죠. 저는 진짜 이 메가서울 아이디어를 누가 언제 구체화시켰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 메가서울 아이디어요? 저는 단언컨대 이거 제대로만 추진되잖아? 그럼 진짜 내년 총선 진짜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생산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보수정부다운 아이디어라서 이건 진짜 어디 버릴래야 버릴 게 하나 없는 정말 신의 한 수 같은 전략이라고. 왜? 아, 왜긴요. 지금 이재명을 보고 민주당을 보세요. 지금 이 메가서울 얘기 나온 지가 언젠데 얘네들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어? 처음에는 그게 뭔 개소리냐고 지랄지랄 하던 것들이 당장 김포 사람들 들고 일어나고 주변 동네 사람들 전부 서울시 하겠다고 나서니까 지금 어안이 벙벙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주 스턴 건 제대로 쳐맞고 헤드뱅잉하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요? 기자들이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메가서울 구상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는데도 얘가 지금 답이 안 나오니까 즉답을 못한다고 그러면서 기권한다는 말이 뭐냐. 지금 국민의힘에서 내놓은 메가서울 방안은 국정을 장난으로 생각하고 벌리는 짓이다. 이건 자칫하면 민주당에 아주 큰 해가 될 수 있는 정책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 지랄로 답을 얼버무리고 있다고. 근데 지금 이재명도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민주당이 전통적으로 고수했던 수도권 정책이 뭔가요? 잘 나가는 서울 팔다리 뚝뚝 잘라서 나주에 한국전력 갖다 놓고 전라도에 국민연금 갖다 놓고 경상도에 주택공사 갖다 놓고 국토 균형 발전한답시고 서울에 있던 주요 공기업들 아주 병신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오세훈 전에 박원순은 12년 동안 서울에 무슨 짓을 했냐고. 그놈의 자연 찾겠다고 서울 한복판에서 모심기하고 강남 사람들 엿먹으라고 꼭 강남 재건축 아파트마다 그 썩어 문드러진 아파트 한 동씩 남겨서 근대 유물 보존한다시고 꼴값을 있는 대로 떨었잖아. 그래서 박원순 12년 동안 서울 경쟁력이 어떻게 됐어요? 바로 옆 나라 일본의 후쿠오카까지 천지 개벽해서 발전할 동안 서울은 세운상가 하나 처리 못해서 아직까지 그 68년에 지은 썩다리 건물을 끼고 있잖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늘 친이계라는 김두관이 무슨 말을 했느냐? 딱 지금 민주당 하는 꼴을 보더니 누가 박원순 동네 애들 아니랄까봐 지금 민주당 니들 왜 닥치고 있냐고 막 뭐라 그러는 거요. 민주당이 지방자치를 시작한 김대중, 균형발전의 길을 연 노무현의 정신을 계승하는 정당이 맞는지 의심스럽다. 전략을 바꿔야 한다. 당 지도부는 분권 정당인 민주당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김포시의 서울 편입과 망국적인 서울 집중을 강력히 반대해야 한다. 부천 시민을 서울특별 시민으로라는 국민의힘 플랜카드가 걸렸다.
국힘이 정권으로 향하는 국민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 땅값, 집값 오르길 기다리는 일부 시민들의 욕망을 부추기고 지방을 버리고 서울을 챙기는 국토 갈라치기에 나섰다. 나라가 망해도 선거는 이기겠다는 국민의힘 혹세무민은 규탄받아 마땅하지만 민주당의 지도부의 대응도 크게 잘못됐다. 국힘이 서울 확장을 하자고 나오면 분권론과 균형론으로 맞서야 하는데 국힘의 서울 확장론에 도우미를 자처하고 있는 꼴이다. 그러면서 민주당 홍익표가 좆되겠다 싶어서 내놓은 행정체계 대개편에는 무슨 말을 했느냐? 엉뚱하다. 저쪽이 지금 당장 대한민국에 독극물을 주입하고 있는데 주사기를 빼서 버릴 생각은 않고 엉뚱하게 다른 병이 있는지 진단을 해보자고 하는 꼴이다. 국힘은 김포시를 서울에 편입시키는 척하면서 구리, 성남, 부천, 고양, 하남 등 민주당 우세 지역에서 민주당을 잡겠다고 나선 것인데 뜬구름 잡는 행정체계 개편 이야기나 하고 있는 상황이다. 무슨 눈치를 보는지 모르겠다. 국민의힘과 마찬가지로 우리 국민들이 모두 욕망의 노예가 되었고 모두 서울 시민이 되고 싶어 안달이 나고 모두 집값 땅값이 오르기만 기다리는 속물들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냐. 김포 편입 반대를 명확히 하고 궁극적으로 국가를 망하게 할 망책이라고 비판해야 한다. 여러분들 보셨죠? 지금 민주당이 이래. 에? 누가 빨갱이들 아니랄까봐 잘난 놈 더 키워서 떡 얻어먹을 생각은 안 하고 잘난 놈 잘 되는 게 배가 아파가지고 바짓가랑이 붙잡고 넌 절대 잘 되면 안 돼. 넌 내가 못난 만큼 못나야 하니까 절대 잘 될 생각 꿈에도 하지 말라고. 이 지랄로 나오니 지금 김대중 지방자치다, 노무현 균형발전이다. 뭐 어떻게 됐냐고. 지방자치한답시고 전부 다 꼴값 떨어서 세금이나 축내고 균형발전한다면서 되려 국가 경쟁력을 떨어뜨렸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서울은 사람이 모이고 돈이 모이면서 그 중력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계속 확장되고 커져왔잖아. 이건 진짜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듯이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이 서울 확장을 막자고 하는 놈은 미친놈이지 이걸 찬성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고요. 그래서 지금 서울 확장에 반대하는 놈이 혹시라도 여러분 주변에 있잖아? 걔는 제가 장담컨대 100% 좌빨이에요. 머리가 멍청하거나 자연을 거스를 정도로 교만해가지고 애가 분명히 공자 맹자 찾고 염병을 떠는 애라고. 그리고 이 김포 땅을 보세요. 지금이야 논밭에 아파트만 있어서 여기를 어디다 쓰나 하지만 이게 지금 로케이션을 봤을 때 얼마나 좋은 땅이요. 바로 옆에 인천공항 있고 좀만 내려가면 인천항 있고 김포 평야란 말이 있을 정도로 땅이 얼마나 양지바르고 좋냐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김포 서울시 편입이요.
이거 잘만 되면요, 김포 송도처럼 천지 개벽을 할 수도 있다니까. 막말로 윤 대통령이랑 오세훈이 각 잡고 이제 김포를 스위스에 버금가는 국제도시로 키우겠습니다. 이러면서 경제 자유도 최대로 끌어올려서 여긴 법인세도 싸고 상속세 증여세 없고 부동산 세금 싸고 국제학교 마음대로 지을 수 있고 병원도 영리병원에 스위스 금융 시스템에 카지노건 성매매건 그야말로 모든 게 자유로운 우리 보수가 꿈꾸는 그런 자유의 도시를 하나 짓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김포가 서울 따라잡는데 몇 년이나 걸릴 것 같으세요? 눈 깜빡하면 서울 뺨칠 정도로 발전을 하다 못해서 중국 부자들 전부 금덩어리 갖고 와서 김포에도 돈 숨겨놓는다니까. 지금 이렇게 뭘 하나 보더라도 말이오, 지역을 어떻게 발전시켜서 후대에 얼마나 더 좋은 나라를 물려줄 것이냐, 이 궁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애들이 말하는 싸가지를 보시라고. 여러분들 생각에 민주당 애들이 정권 잡아서 나라 발전시킨 걸 본 적 있으세요? 김대중은 경부고속도로 반대했고 노무현은 국토균형 발전시키겠다고 하면서 공무원들 서울에서 세종까지 매일같이 셔틀 뺑뺑 시킨 놈 아니요. 그리고 문재인을 보세요. 오늘 이재명은 또 재정을 풀어서 국가 성장률 끌어올리자고 개소리를 하던데, 아니 그럼 문재인은 지난 5년 동안 뭐 했어? 5년 내내 400조를 빚져가지고 성장시킨 나라가 왜 지금 병신이 돼가지고 삼성은 대만 TSMC에 뒤처졌고 왜 한국은 IMF 이후로 처음 일본한테 성장률이 역전을 당했냐고. 지금 민주당 애들 생각은요, 잘난 놈 팔다리 잘라서 나만큼 병신 만들겠다는 애들인데 여러분들 생각에 이런 애들 뽑아가지고 내가 덕볼 일이 뭐가 있겠어요. 역사가 증명해 주는데 이런 애들한테 우리가 무슨 덕을 보겠냐고요. 지금 말만 민주당이지 얘네들 하는 말 가만히 보잖아. 완전 남조선 노동당 뺨치는 놈들이요. 우리가 이런 애들한테 뭘 기대하겠냐고. 당장 서울 넓히자는 국민의힘 찍어서 서울 더 크게 만들고 더 국제적으로 만들어서 싱가포르처럼 아시아 인재들 싹 다 빨아들인 그런 초현대 도시를 만들어야죠. 안 그래요? 주식한 지 딱 3년차 시점에 팩맨님 주식 강의 한다며 주식도 안 하는 남편이 관심을 보이길래 관심만 갖고 있었는데 수강료 듣고 사실 망설여져서 한 달을 고민했답니다. 그런데 너무 궁금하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도 해준다고 해서 저번 추석쯤 결제하고 강의를 듣는데 진짜 왜 무릎을 탁 치게 되는 강의인지, 이건 뭐 나만 알고 나만 부자 되고 싶은 강의 그 자체임. 오늘 기준 주식 3년째 재수익률 마이너스 20%인데 주식 1도 모르는 우리 남편 강의 듣고 들어간 종목에서 플러스 15% 수익률을 지금 보이고 있네요. 아, 그때 들었더라면 지금도 저만 알고 싶은 강의인데 남은 모르겠고 가족한테는 알려주려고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왜 망설이세요? 내가 너무 말을 잘해서 주식 강의도 그냥 설렁설렁 말로만 때울 것 같아? 이 남편분 수익률 지금 15%라고 그랬죠. 다른 분들 계좌는 어떨 것 같아? 이 코스피 떡락장에도 다들 내 수업대로 하니까 돈 번다고 다들 난리도 아니요. 여러분들 기왕 주식을 하시면 제대로 배워서 우리 같이 부자 되자고. 이렇게 많은 후기가 극찬을 하는데 도대체 왜 망설여요? 눈 딱 감고 내 투자 인생 바꾼다고 생각하고 동네 필라테스 비용만 투입을 하셔. 그럼 진짜 여러분들 눈이 달라진다니까. 돈이 보여요. 이래도 못 믿겠어?